서면이 있었나요? 아니면 그냥 무시했?
<laughs> 어제 내 저주를 그렇게 했다며.
뭐?
내 저주를 그렇게 했다며.
아니, 그게 무슨 소리야?
뭐, <laughs> 아니, 반드시 울리겠다고.
<laughs> 아, 내가 뭔?
내가 한 거라니까.
아, 그래?
나는 그냥 응원해.
근데 재밌대.
뭐가?
F1.
훈련소?
아니, <laughs> 아니, 개 재밌대.
아. <laughs> 아, 예고편 안 봤어?
안 봤어.
애플 TV 예고편 지리는데.
아, 그래? 이거 보고 볼게.
아, 이거 먼저 봐야 돼.
아니야.
아, 이거 먼저 봐야 된다.
<laughs> 보여주지 마. 보여주지 마.
예고편 보는 게 맞다니까.
아, 이거 안 봤어? 애플 TV에서?
애플 TV는 모르겠고요.
애플 TV를 안 봐, 근데 내가.
아니, 얘가 햅틱으로 그 기능이 있어.
너, 오. 약간 호날두 같은데, 약간?
호날두라고?
<laughs> 아니야.
역시 미녀 수고 볼 줄 아는구나.
아,
여기서 우리 형,
야, 돌비는 입구부터 다르네.
2만 원이야.
빨리 운전해야지.
아, 차 없나? 집 갈 때 차 없나?
안 돼. 근데 얘는 안 돼. 얘는 1종 자동이잖아. 얘는 2종 보통이잖아.
야, 이종 뭐가 안 돼?
운전 못하지, 얘는. F1 차.
아,
F1이 오빠 트럭이야?
아니.
근데 좀 안 돼? 난 탑건보다는
아,
탑건보다 재밌었어?
내 취향이었어.
아, 진짜?
진짜 최근에 본 영화 중에 제일 재밌는 것 같아.
최근에 본 게 뭔데?
최근에 본 게 없어.
최근 <laughs> 나는
저도 최근에 본 것 중에 가장 재밌었어요.
넌 최근에 본 게 뭔데?
한 2년 된 것 같은데. 최근에 본 영화?
<laughs>
올라가, 1층으로. 1층을 눌러.
2호기를 타래. 아, 이 알고리즘으로 딱 해주나? 와, 뭐야? 오! 이거 뭐야?
미니멀리즘 엘리베이터.
어, 뭐야? 버튼이 없어. 야, 이씨.
아, 앞서가네 확실히. 신기술.
진짜 신기술이다. 지금 카페 한 6개째 가는 것 같아. 어, 뭐야? 왔던 데인데?
돌아왔어, 돌아왔어.
여기 프레디 페리.
별로 갈까? 진짜 타이어 갈아야 돼. 나 진짜 많이 했어.
Pit in, pit in, 박스, 박스. 하려다가 나가버리기.
아니, 나 바로 <laughs> 다시.
아. <laughs> Pit in 하려다가 나가버리기.
Body painting 감명 받았어.
와우. 그 메시 무게중심만 딱 왔다 갔다.
미친 뱀 드리블.
어.
드리블 할 수 있네. 심심이야. 아, 더워.
그거 훈련해야 돼. 목 근육 훈련해야 돼.
나 목 디스크 있어서 안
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. 더우니 바람 쐬게. 시원할 것 같잖아. F1 강추합니다. 만족했나요? 2만원 쓸만하다. 돌비로 보는 게 맞는 것 같다. 그게 맞는 것 같다. 사운드가 중요한 영화야. 레이싱 할 때.